충산자 반복수학 중2-2 127페이지 5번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? <coughs> 자, 막 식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지만 관련된 개념은 뭡니까? 그냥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응용해서, 그지? 응용해서 우리는 삼각형의 종류를 밝혀내겠다. 삼각형의 종류라고 하는 건 뭐냐? 결국에는 얘가 직각인지 예각인지 둔각인지 이런 거를 밝히겠다 이 얘기죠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피타고라스는 빗변에 대한 정리였기 때문에 가장 긴 변을 일단은 여기 오른쪽에 놔야 됩니다. 가장 긴 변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에 가장 짧은 변, 그 다음에 중간, 이렇게 더해서 얘랑 비교하는 거죠. 그지? 지금 여기 빗변이라고 쓰지 않고 가장 긴 변이라고 한 이유는 <coughs> 둔각삼각형이든 예각삼각형에서는 가장 긴 변을 빗변이라고 부르지 않기 때문에, 그죠? 그래서 가장 긴 변을 여기다가 놔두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1번부터 해봅니다. A제곱 요만큼, B제곱 요만큼, C제곱 요만큼 인데 이거는 직각삼각형이죠? 근데 등호가 아니네? 땡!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. 맞지? 왜? 저 한쪽에 한 놈 모여있는 게 심지어 가장 짧은 변이야. 맞잖아. 그렇지 않아? 그래서 저거는 이게 아닌 겁니다. 이 식이 아닌 거야. 모양만 저렇게 돼 있는 거지. 이해되죠? 그럼 실제로 보면 돼. 가장 짧은 변인데 나머지 두 변을 심지어 제곱한 다음에 더하기까지 했는데 당연히 오른쪽이 더 크겠죠. 얘는 맞는 말입니다. <coughs> 그래서 이 식을 어설프게 알고 있는 사람은 혼란스러울 거야. 뭐야, 1번도 맞고 2번도 맞고 막 다 맞는데 이런 생각일 거야. 그래서 가장 긴 변을 오른쪽에 놔야 된다. 그러니까 한쪽 한 혼자만 있는 쪽에 놔둬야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B 보자마자 얘도 동그라미죠. 얘가 중간변인데, 그지? 나머지 두 변 더하면 당연히 더 큰 거죠. 다음에 3번 갑니다. <clears throat> C제곱, 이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죠. 4번 2제곱 가장 긴 변이네, 그지? 그 다음에 C제곱, D제곱, C제곱, D제곱. 둔각삼각형이네? 그럼 누가 더 커야 돼? 이쪽이 더 커야 돼. 이쪽이 더 커야 돼. 네, 틀린 거죠. 이해되죠? <coughs> 그 다음에 2제곱은 B제곱에다가 A 플러스 D 요만큼. 아, 이거는 직각삼각형을 이용하겠다는 거야. 맞죠? 직각삼각형 맞잖아. 얘가 빗변. 얘도 맞는 말입니다. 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.